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오직 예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교회가 좀 달라졌죠? 혹시 알고 계시는 분 계시죠? 누군가의 희생이 누군가에겐 기쁨이 됩니다. 누군가의 거룩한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쾌적하고 좋은 교회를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윤미 장로님 감사합니다. 듣고 계시죠? 가끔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땅에서 뭔가를 헌신해서 그 복을 감사로 받아버리면 하늘의 복음이 차감된다. 그러니까 나한테 감사하지 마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는 사람들이 정말 간혹 한 번씩 만났어요. 여러분, 이 땅의 복과 하나님의 복이, 하늘의 복이 같습니까? 달라요. 그러면 이 땅에 서로 사랑하고 감사하란 말이 성경에 있으면 안 되죠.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하나님만 사랑해라 그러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인 광야 40년 동안 우리가 먹었던 것은 만나입니다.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에 딱 들어갔을 때 만나는 그쳤어요. 가나안에는, 천국에는 우리가 먹을 양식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복이 따로 있어요. 그게 뭔지는 이승에서는 알지 못합니다. 이승에서는 그냥 받을 복을 마음껏 받으시고 먹을 것도 마음껏 먹으시면 돼요. 천국에서는 다른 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복을 또 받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6학년을 졸업했습니다. 제가 6학년 동안 원하는 게 딱 하나 있었어요. 자, 1년 내내 학교를 결석 안 하면 주는 상이 뭐죠?
개근상.
오. 그러면 6년 내내 결석 안 하면 주는 상은요?
개근상.
오, 그렇지. 6년 개근상. <laughs> 제가 개근상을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왜냐하면 학교를 빼먹는 날이 너무 많았어요. 저희 집은 논도 있고 밭도 있고 동물도 키웠어요.
아버지가 논일할 때 나를 데려가고 밭일할 때 나를 데려가고 동물을 키울 때 나만 데려갔어요. 우리 집이 제가 독자가 아니에요. 3남 1녀입니다. 위에 형, 누나, 나가 연년생이에요. 그리고 막내 남동생이 있는데 9살 차이입니다. 3남 1녀가 있는데 왜 나만 일을 시킬까요, 아버지는? 형은 장남이니까 뺀 거예요. 장남을 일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 다음에 누나는 여자니까 빼는 거예요. 그리고 동생은 젖먹이었어요. 내가 초등학교 때. 너무 어리니까 빼고. 만만한 노동력이 저뿐이었어요. 거룩한 희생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논일은 보통 쉬는 날 해요. 그리고 새벽에 잠깐 나갔다 오면 할 수 있어요. 저 논일 굉장히 잘합니다. 모 심을 때 손이 안 보여요. 그리고 벼베기 할 때 낫이 안 보입니다. 굉장히 빨리 돼요. 그리고 밭일은 대부분 같이 하지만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제가 삽질과 호미질을 굉장히 잘합니다. 밭일은 학교를 가는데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영향을 안 주기도 해요. 왜냐하면 저희 때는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어요. 자, 오전에 수업을 할 때는 오후에 밭일을 하면 돼요. 그리고 오후에 수업을 할 때는 오전에 밭일을 하면 돼요. 내가 그동안 해야 될 충당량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집에 와서 쓰러져서 공부할 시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가 선행상, 표창장, 우등상은 기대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공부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 집에서 키우던 소가 있었어요. 이 소는 절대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지 않습니다. 자, 소를 매일매일 끌고 나가지 않지만 끌고 나가는 날이 있어요. 그날은 하루 종일 소랑 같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시골에서는 우리가 볼 때 소만 보여요. 말뚝에다 박아놓고 사람은 안 보입니다. 그게 일반적인 전원 풍경이에요. 그런데 저희 집은 도시와 시골 사이에 있는 위성도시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소를 놔두고 학교를 가면 <laughs> 반드시 누가 훔쳐갑니다. 그래서 말뚝에 꼽아놓고 지켜야 돼요. 뭘 하든지 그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학교는 못 가는 거예요. 저는 학생은 무조건 학교를 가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공부를 잘하나 못하나 수업은 반드시 참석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학생은 집안의 노동력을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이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제가 대학 가는 것도 반대했어요. 집에서 일해라고. 그런 집에서 제가 소를 지키며 살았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죠? 다윗이죠. 다윗은 뭘 지키고 살았죠? 양을 지키고 살았죠. 다윗과 저는 어떤 면에서 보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다윗은 광야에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다윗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과 관계없이 이 삶이 과연 행복했을까요? 하나님이 만일 다윗을 그 힘든 과정에서 선택을 했다면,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었다면 이제 다윗의 형편이 좀 나아져도 되지 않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 들어가 보면 다윗은 하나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거의 처참하리만큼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과연 이런 다윗을 왜 하나님은 놔뒀을까요? 좀 더 편안한 자리로 데려가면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시킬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힘든 자리에 간과하며 놔두며 방치하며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가고 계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자 하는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지금으로부터 40일 전으로 가야 돼요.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40일 전이에요. 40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희한한 장수 한 명이 블레셋에서 나타나요. 골리앗이라고 하는 키가 3m 정도 되는 엄청난 장수가 나타나가지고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나라 대 나라로 싸우지 말고 군대 군대 싸우지 말고 그냥 나랑 붙어라. 나도 나왔으니까 대표로 이스라엘에서 한 명만 나와서 1대1로 붙자. 그래서 이기는 사람이 그 나라가 승리하는 걸로 하자. 이때 이스라엘에서 누가 나왔을까요? 여기서 다윗이라고 말하면 큰일 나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40일 전이라고. 자, 오늘은 다윗이 40일 후에 나온 것입니다. 자, 일부러 제가 40일을 강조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40일 내내 골리앗은 맨날 나와서 떠들고 있고 이스라엘은 사울을 비롯하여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무서워서 두려워서 소고라고 하는 그 마을에 진을 치고 두려워 떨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그 소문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지만 이새가 당신의 아들 다윗을 도시락 신분을 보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고지대에서 이 소고까지는 28km예요. 도시락이 엄청 무거웠어요. 그것을 들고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왜 내려왔을까요? 이새의 세 아들, 큰아들, 둘째 아들, 세 아들이 지금 여기 파병에서 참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도시락을 싸서 보내서 이 아들이 대체 전쟁을 하고 있는지 놀고 있는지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뭘 먹고는 있는지 걱정이 되니까 보낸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아주 좋아요, 흐름이. 근데 다윗의 형들, 이 세 형이 오늘 다윗을 딱 발견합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 너 뭐냐? 너 여기 왜 내려왔니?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지금 말투가 굉장히 화가 나 있어요. 분노에 차 있습니다. 감히 네가 여기를 와? 니까 게 양들이나 지켜야 되는 네가 여기를 온다는 게 말이 되니? 다윗이 여러분 뭔 죄가 있어요? 아버지 심부름 왔어요. 자기가 오고 싶어도 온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 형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본문에 교만하다 그래요. 그리고 완악하다 그래요. 구경하러 왔니 그래요. 아니 도대체 도시락 심부름하고 교만하고 완악하고 구경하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여러분, 왜 다윗의 형들은 다윗을 미워할까요? 심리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들의 부모를 쫓아가라 그래요. 가계도를 보면은 대략 답이 나온다 그래요. 성경도 그럴까요? 그런지 안 그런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 삼형제 다윗까지의 아버지는 이새입니다. 이새는 다윗을 사랑했을까요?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했어야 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사랑하지 않았어요. 사랑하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사무엘이 기름 붓기 위해서 이새의 집에 갔을 때 일곱 아들을 보냈어요. 다윗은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 다윗을 안 보냅니까? 다윗도 아들이잖아요. 사무엘은요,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며 제사장이에요. 베들레헴 안에 이새의 집에 왔다는 것은 온 동네가 잔치를 벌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가족뿐만이 아니라 집 나간 자식까지 불러와야 되는 거예요. 이새의 집에는 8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라는 두 딸이 있어요. 10남매가 있는데 7 아들만 불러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냥 얘네들만 사랑한 거예요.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다윗을 양치는 존재로만 놔뒀을까요? 자, 사무엘이 나머지는 없느냐? 그러니까 하나가 있긴 한데 그는 양을 칩니다. 양을 지킵니다. 그렇게 하찮은 일을 하는 개를 꼭 이 자리에 데려와야 되겠습니까? 라는 뉘앙스로 사무엘에게 얘기를 해요. 사무엘이 당장 데려오라고 하고 기름을 붓죠.
이새의 말투는 아들을 사랑하는 말투가 전혀 아니에요. 우리가 지난 설교를 기준으로 한번 역추적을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양을 치면서 이 자리에 못 온 이유. 자, 우리 지난번 때 어떻게 했죠? 양을 치다 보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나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 사무엘이 오늘 왔어요. 그리고 제사를 지내고 아들을 데려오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다윗이 두 달 거리에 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아요? 못 불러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불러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사무엘이 다윗을 불러오라고 할 때 내가 식사를 하지 않겠다 그래요. 밥을 안 먹을 테니까 데려와라. 만일에 다윗이 두 달 뒤에 왔으면 사무엘은 굶어 죽었어요. 성경에서. 그냥 한두 시간 안에 온 거예요. 다음 끼니가 오기 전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데서 양을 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불러올 수 있는 조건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양을 치는 자는 노비나 종이 친다. 그런데 정말 가난해가지고 노비나 종을 구할 수 없으면 주인이, 가족이, 아들들이 치는 거예요. 리브가는 딸인데도 양을 쳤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새가 가난했다면 이 얘기가 맞아요. 이새가 가난했을까요? 절대로 아니죠. 이새의 족보는요, 굉장히 부자예요. 자, 이새의 아버지가 오벳이고 그 위에가 보아스고 그 위에가 살몬입니다. 살몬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할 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어요. 웬만한 유력한 가문이 아니었단 말이죠. 꽤 괜찮은 가문에 꽤 괜찮은 청년이었어요. 나름 잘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가나안 정복에 큰 공헌을 세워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법에 어떤 법이 있냐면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사람, 개국공신 같은 사람은 재물을 많이 줘요. 그리고 그 집안의 세금을 면제해 줍니다. 안 그래도 부자인데 개국공신으로 받은 것을 생각해 보세요. 살몬은 더 부자예요. 그러면 동일한 조건으로 부자가 된 여자가 한 명 있죠? 라합. 둘이 결혼을 했어요. 부와 부가 만난 거예요. 얼마나 부자이겠습니까? 그들의 아들이 보아스예요. 보아스는 베들레헴의 온 땅이 거의 자기 땅이었어요. 온 사람들이 이삭 죽기를, 이방 여인 룻이 와서 이삭 죽기를 해도 허용할 만큼 대단한 부자였어요. 그의 후손이 오벳이고 이새입니다. 가난할 수가 없죠. 너무나 부자이죠. 그렇게 부자이기 때문에 다윗을 아들에게 보낸 거예요. 이새 아들에게.
아들을 불러올 수 있는 조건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막내를 이 형들에게 보낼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사무엘이 왔을 때는 안 부르고 기껏 도시락 심부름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정말로 다윗이 양을 쳐야 돼서 안 불렀다. 근데 이게 또 말이 안 되는 게, 본문 직전에 보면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을 갈 때 양을 돌보는 사람들에게 양을 맡겨놓고 나왔다 그래요. 즉 이 집안은 양을 돌보는 일꾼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본적으로. 이새는 다윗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세 아들이 전투에 나가 있어요. 그러면 8 아들 중에 다윗 빼고 4 아들이 남아있어야 돼요, 집에. 그럼 얘네들을 심부름 시켜도 되잖아요. 양치고 있는 굳이 막내를 불러다가 그 일 시킬 필요가 있어요. 이새는 이 7 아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일을 시키기 싫은 거예요. 역사적으로 이 선대 때 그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야곱이 12아들이 있었죠. 10아들에게만 양치기를 시켜요. 야곱과 베냐민은, 요셉과 베냐민은 일을 안 시켜요. 눌루라라 놀고 다닌다고 이 둘이는. 덜 사랑하는 아들을 야외로 보낼 수밖에 없는 게 부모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심각하게 본다면 이새는 다윗을 미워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 미워한 게 그대로 형들에게 전가되는 겁니다. 아버지가 인정하지 않은 아들, 아버지가 사랑하지 않은 아들은 형들이 뭐 때문에 사랑하겠어요? 똑같이 대우하겠죠. 이게 유전적으로 그 가계에 흘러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무슨 기쁨으로 살았을까요? 다윗의 인생이 뭐 하나 행복한 게 있었을까요? 최소한 지금까지 우리가 바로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혹시 여러분 다윗과 인생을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바꾸시겠습니까? 저는 대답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이후로도 다윗에게 크게 기쁨이 될 만한 게 사실 역사적으로 별로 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교만하고 완악하고 구경꾼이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가진 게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다윗에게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사랑을 표현합니다. 다윗은 광야에 있을 때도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양 한 마리도 자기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자, 집에 들어와서는 어땠습니까? 아버지 형제들이 나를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아요. 그럼 엄마는 어땠나요? 엄마는 성경에 안 나와요. 어땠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집안의 권력의 최상부에 아버지가 있으니까 당연히 엄마의 파워가 약했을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사랑을 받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밖에 찾을 수가 없었어요. 집에 와서도. 그리고 급기야 오늘 전쟁터에 나와서 골리앗과 싸울 때 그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다윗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랍니다. 그 하나님만 바랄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는 게 이 어려운 상황에서 견딜 수 있는 위로와 평안과 안식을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되게 많은 것을 주는 듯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은 것을 주기도 해요. 그렇지만 평안과 위로와 안식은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도 줄 수가 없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집에 와서 하나님을 찾았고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만일에 다윗에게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다른 것을 선택할 만한 기회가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지금까지 다윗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선택할 상황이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다윗과 이제 우리를 보자고요. 우리는 세상의 기쁨으로 충만해요. 세상에 우리에게 주는 만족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과 하나님 보시기에는 누가 더 이쁘겠어요? 누가 더 사랑스럽겠어요? 그 모든 걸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이 길을 가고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마음의 중심이 합당한 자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선택하고 싶은 것도 많아요. 너무나 좋은 게 많고 기쁜 게 많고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쩔 때는. 그리고 선택을 하고 싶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에서 세상의 손을 잡지 않고 세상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손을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